안녕하세요. 오늘도 일을 하러 갑니다. <laughs> 열심히 일해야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열심히 일해야 잘 산다. 뭐 잘 사는 것까지는 원치 않아도, 어, 그냥 이렇게 근심 걱정 없이 조금 여유 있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 <laughs> 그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예. 아, 제가 어제 그 유튜브 영상에 그 내 집 짓기 그 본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잠깐 얘기를 했죠. 잠깐 얘기했더니 코크링님이 아, 그러니까 이제 미래 직업이라든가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는 거, 이런 거를 좋게 보셨더라고. 네. 아, 솔직하게 저는 여지까지 이렇게, 아, 뭘 하면 좋을까, 뭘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은 많이 하면서 많이 들춰봤어요. 그런 것도 많이 들춰보고 그랬는데, 그게 그 미래의 직업이라든가 앞으로의 그 생활 방식 같은 거, 이런 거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이라는 거는 인식하지 못했던 거죠. 그냥 어떻게 하면 좀 더 벌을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만 했던 거지. 근데 코크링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시니까, 어, 이게 그런 그 생각도 있었구나 하는 거를 이제 아는 거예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 정확하게 좀 찾아봐야 되겠어요. 뭐냐면은 저는 나이가 더 들어도 일을 할 거예요. 어, 몸이 건강하고 정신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는 계속 움직이면서 무엇인가를 이렇게 걷어들이는 그 방식을 계속 취할 겁니다. 네이버 공사할 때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때 그 젊은 기사 한 분이 왔었는데, 그 이제 회사 기사지, 기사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좀 까다로운 일을 시켰어요. 공투 포크레인, 게다 포크레인을 가지고 이렇게 험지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작업인데 좀 까다로웠어요. 그 여러 사람이 못하고 내려왔는데 이제 제가 거기 간 거예요. 들어간 거야, 그 위치로다가. 그래서 그 기사 보고 내가 해주마. 그 대신에 이 다음에 내가 늙어서 포크레인을 손발이 떨리고 머리 흔들고 이럴 때까지 만약에 포크레인을 하고 있으면 사람하고 같이 작업하는 거를 시키지 말고 저쪽 한쪽 구석에서 단독 작업을 하는 그거를 해주는 조건이면 내가 들어가서 해야겠다.
<laughs> 그렇게서는 웃어본 적이 있는데, 이제 그 말이 이제는 농담이 아니라 정확하게 따져봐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그 상황을 인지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굴삭기 가지고 뭐 그렇게 하는 거는 위험하니까 안 되고, 딴 거로 뭘로 해서 담은 얼마라도 수입을 창출할 수 있고, 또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 내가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계속 찾고는 있었고, 찾은 것이 지금 굴삭기고, 또 더 찾아서 더 나이가 들어서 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찾아서 또 계속 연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 <laughs> 진짜 살기 힘들다. <laughs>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이가 더 들어도 이렇게 몸을 움직여서 이렇게 수입을 내는 그런 형태가 될 거예요, 보나마나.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금 뭐 팬이나 돌리고 뭐 또 이렇게 뭐 사람들하고 이렇게 뭐 대화해서 뭐 이렇게 풀어주고 이런 쪽으로다가는 수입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몸으로다가 움직여서 수입이 나오는 거지. 그렇다면은 저는 운동을 안 할 겁니다. 운동을 안 하고 운동을 해야 되는 그 체력이나 그 에너지를 가지고 수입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다가 움직일 거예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수입을 내면서 운동까지 할 수 있는, 몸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야, 욕심인가?
전방에 급커브 구간.
<laughs> 말하다 보니까 너무 욕심을 내는 것 같네. <laughs> 아, 이거 내가 얘기하고도 내가 우습다, 이거. 황당하네, 진짜. <laughs>